2018년 10월 평화롭던 AfreecaTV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상현상이 발생한다. 어느 날부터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BJ들이 많아지고 예상할 수 없는 이상 증상이 목격되는데, 이런 BJ들의 변화에 시청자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있다. 그리하여 AfreecaTV의 비상대책위원회가 조성되고 그들은 이 현상을 블러드시티2로 명칭한 후 본격적인 대처를 준비한다. 그렇게 결정된 유일한 희망, 10월 11일, 12일 단 이틀간의 기회. 에버랜드 블러드시티에서 최초의 감염자를 찾아 백신을 투여하고 대위기의 AfreecaTV를 구하라. 구원자 대모집! 최초 감염자의 몸에 QR코드를 찍어 백신을 투여하고 이벤트에 참여하라. 구원자들에게는 갤럭시 노트 9과 에버랜드 자유이용권 등 푸짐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다. 당신은 감염자인가 구원자인가? 에버랜드 블러드시티가 당신의 선택을 기다린다.